네, 여러분, 유라에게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은 내일 수능 보는 우리 렘넌트들 또 기도해 준다고 약간 늦었네요. 딱 아마 지금 이제 공부 마치고 이제 들어가서 쉬고 또 내일을 준비하는 그런 시간인 것 같아가지고 제가 원래는 유라익을 마치고 연락할까 하다가 우리 렘넌트들이 가장 편한 시간에 연락 달라고 이렇게 했더니 지금 딱 이제 통화가 된다 그래가지고 마침 타이밍이 이렇게 겹쳤는데, 네, 우리 유라의 가족들분을 다 이해해 주실 거라고 믿고요. 네, 우리 또 계속해서 우리 이번에 수능 보는 또 수능 외에 또 여러 가지 수시라던가 여러 가지 진로로 인도받는 우리 렘넌트들을 놓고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정말 우리 후대들이, 우리 정말 렘넌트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뜻이 무엇일까? 나를 향한 그 계획이 무엇일까? 말씀 속에서 확인하고 발견되어지고 앞으로 영원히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는 우리 새생명교회 그리고 우리 유라의 가족들 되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네, 우리 함께 같이 읽을 성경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106편의 말씀을 함께 보실 건데요. 시편 106편의 말씀은 어제 읽었던 105편의 말씀과 굉장히 흡사한 시입니다. 그런데 105편의 말씀이 지금까지 인도하셨던 이스라엘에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에 대한 감사에 대한 내용이 주를 이루었다면 106편의 말씀은 비슷한 어조와 비슷한 이제 작자 미상이긴 하지만 비슷한 어조를 가지고 시인이 노래를 하는데 여기에는 지금까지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악한 일을 행했던 내용들이 모여져 있는 성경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우리가 이렇게 이런 죄를 저질러서 지금 이렇게 바벨론 포로까지 이 이스라엘 민족이 어려움을 겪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반드시 구원하시고 회복해 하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마무리되는 시인데요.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누가 능히 여호와의 권능을 다 말하며 주께서 받으실 찬양을 다 선포하랴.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여, 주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의 구원으로 나를 돌보사. 내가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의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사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조상들처럼 범죄하여 사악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우리의 조상들이 애굽에 있을 때 주의 기이한 일들을 깨닫지 못하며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바다 곧 홍해에서 거역하였나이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셨으니 그의 큰 권능을 만인이 알게 하려 하심이로다. 이에 홍해를 꾸짖으시니 곧 마르니 그들을 인도하여 바다 건너가기를 마치 광야를 지나감 같게 하사 그들을 미워하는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며 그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셨고 그들의 대적은 물로 덮으심에 그들 중에서 하나도 살아남지 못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그러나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리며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하셨도다. 그들이 진영에서 모세와 여호와의 거룩한 자 아론을 질투하매 땅이 갈라져 다단을 삼키며 아비람의 당을 덮었고 불이 그들의 당에 붙으며 화염이 악인들을 살랐도다. 그들이 호렙에서 송아지를 만들고 부어 만든 우상을 경배하여 자기 영광을 풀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었도다. 애굽에서 큰 일을 행하신 그의 구원자 하나님을 그들이 잊었나니 그는 함의 땅에서 기사와 홍해에서 놀랄만한 일을 행하신 이시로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리라 하셨으나 그의 택하신 모세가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 그의 앞에 서서 그의 노를 돌이켜 멸하시지 아니하게 하였도다. 그들이 그 기쁨의 땅을 멸시하며 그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그들의 장막에서 원망하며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였도다. 이러므로 그가 그의 손을 들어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그들이 광야에 엎드러지게 하고 또 그들의 후손을 뭇 백성 중에 엎드러뜨리며 여러 나라로 흩어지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들이 또 브올의 바알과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서 그 행위로 주를 경노하게 함으로써 재앙이 그들 중에 크게 유행하였도다. 그때에 비느하스가 일어서서 중재하니 이에 재앙이 그쳤도다. 이 일이 그의 의로 인정되었으니 대대로 영원까지로다. 그들이 또 므리바 물에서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으므로 그들 때문에 재난이 모세에게 이르렀나니 이는 그들이 그의 뜻을 거역함으로 말미암아 모세가 그의 입술로 망령되이 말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멸하라고 말씀하신 그 이방 민족들을 멸하지 아니하고 그 이방 나라들과 섞여서 그들의 행위를 배우며 그들의 우상들을 섬김으로 그것들이 그들에게 올무가 되었도다. 그들이 그들의 자녀를 악귀에게 희생제물로 바쳤도다. 무지한 피, 곧 그들의 자녀의 피를 흘려 가나안의 우상들에게 제사함으로 그 땅이 피로 더러워졌도다. 그들은 그들의 행위로 더러워지니 그들의 행동이 음탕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맹렬히 노하시며 자기의 유업을 미워하사 그들을 이방 나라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을 미워하는 자들이 그들을 다스렸도다. 그들이 원수들의 압박을 받고 그들의 수하에 복종하게 되었도다. 여호와께서 여러 번 그들을 건지시나 그들은 교묘하게 거역하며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낮아짐을 당하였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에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그들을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셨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사 여러 나라로부터 모으시고 우리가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찬양하게 하소서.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할지어다. 모든 백성들아 아멘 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자, 우리 106편의 말씀이죠. 지금 이 하나님의 속성을 먼저 이야기를 해요. 근데 하나님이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라는 이 말 속에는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축복하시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의 징계와 채찍도 그 하나님의 속성 안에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다 여호와의 권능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인간의 말과 표현 방법으로는 그 여호와를, 그 하나님을 다 표현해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자에게는 당연히 마땅히 이제 복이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그 행하는 자가 내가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이 시인이 바벨론 포로 상황에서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상황인데, 하나님, 지금까지 이 백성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가지고 나를 기억해 주세요. 나를 잊지 마세요. 지금 내가 너무나도 힘들어요. 나를 살려주세요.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스라엘이 이 형통함을, 그러니까 저 포로 생활로부터 해방을 얻게 함으로 주의 유산을 이제 우리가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가나안 땅으로 귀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저 조상들처럼 범죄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죄 지음을 시인하고 인정하고 고백하기 원합니다. 지금 현재 저 애굽에 있을 때, 요때부터 이제 우리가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한 죄를 지었는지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열 재앙을 통하여서 즉 그들을 출애굽시키게 하셨는데 그들이 그거를 깨닫지 못했어요. 영적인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거기에는 애굽의 그 신들을 다 치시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장자의 축복, 그 유월절 어린 양의 피, 이 의미들이 있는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니까 홍해를 다 맞닥뜨렸는데 그걸 보고 이제 막 원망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불신앙하는 그들을 위하여서 그 홍해를 꾸짖으시니까 그 홍해가 말라가지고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건너게 하시고 그리고 저 대적들은 다 물로 덮어서 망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제서야 내가 체험하고 나서야 그 말씀이 성취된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믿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잊어버려요. 은혜를 쉽게 잊어버리는 저 연약한 백성들이 이제는 조금 살만해지니까 그때부터 욕심을 냅니다. 만나를 주셨는데 아니 언제까지 만나만 먹고 살 거예요? 고기 먹고 싶어요 해서 메추리를 달라고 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물을 달라 하고 뭐하고 해서 하나님을 계속해서 시험하는 그런 이제 패역한 행동을 저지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가 있잖아요. 너희를 내가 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으로 가게 할 것이다 라고 약속한 것이 있기 때문에 그들을 계속해서 채워주세요. 그들이 원하는 것들을. 하지만 그들의 영혼은 계속해서 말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물질적인 응답을 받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우리는 보면서 사람들이 돈이 많고 그들이 물질적으로 뭔가 부유하고 이러면은 그들을 부러워해요. 하지만 그의 영혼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우리가 봐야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하나님을 거역한, 그리고 저 모세와 아론, 제사장 그 아론을 질투해서 그들에게 반기를 들었던 고라 자손들을 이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셨는데 여기 보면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이 원래 성경에는 같이 나와요. 그런데 시편에는 고라 자손이 쓴 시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마 그들의 체면을 위하여서 고라의 이름을 여기다가는 굳이 적지 아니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고라 자손들, 저 그들의 이름이 다단과 아비람이 땅이 이제 벌어져가지고 땅이 그들을 삼키고 모든 가족과 재물들이 함께 사라졌고요. 그리고 그들이 함께 촛불을 켜고 분향하고 있었던 250명은 그 화염이 그들을 다 살라버리는 고라 자손의 그런 이제 반역이 하나님께서 제압하게 되시는 거죠. 그리고 다음 사건은 무엇입니까? 호렙산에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러 올라갔을 때 남아있던 백성들이 송아지를 만들고 그들을 경배하는데 뭐라고 하냐면 이 송아지가 바로 애굽에서 우리를 구원해낸 하나님이다, 신이다 라고 찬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소로 바꾸어 버렸다고요. 그러니까 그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셨다는 거 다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눈에 보이지 않고 만질 수 없는 그 신을, 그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할 수 없다고 하면서 고의로 하나님을 저버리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일하신 그 10가지 재앙과 그 홍해를 이제 다 싸그리 잊어버린 거예요. 정말 어쩌면 그렇게 할 수 있지 생각할 정도로 완전히 그냥 다 지워버렸어요. 지워버리고 그들을 그래서 하나님께서 싹 다 죽여버리려고 하셨어요. 그런데 모세가 이제 시내산에서 호렙산에서 내려와서 이야기하죠. 하나님, 저들 대신에 저의 생명을 가져가 주세요. 그리고 저들을 살려주세요라고 자기 생명을 바쳐서 그들을 구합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죠. 그래서 그들을 간신히 살려가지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이제 들어가게 됐는데요. 가나안 땅에 가기 전에 정탐꾼, 12 정탐꾼을 보내죠. 그런데 정탐꾼들이 가서 보니까, 아니 저기는 그 거인들이 살고 있다. 아낙자손이 있는 땅이다. 우리는 그들 앞에 메뚜기 같다. 그러면서 정탐꾼들이 불신앙을 하고, 그러니까 막 원망해가지고, 아니 가나안 땅에 우리 그냥 보내준다 해서 따라왔는데 그냥 날로 먹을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하면서 원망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제 징계하신 것이 무엇이냐면 40년을, 아 그래 오케이 들어가, 하지만 40년을 삥삥 돌게 하셔서 그 하나님을 원망한 그 세대들은 다 죽고 그들의 후대들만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죠. 그들이 지금 흩어지는 것이, 그들이 벌받는 것이 결국에는 그들의 후손에게까지 쭉 이어져서 지금 이 바벨론 포로 상황을 겪고 있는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이런 상황에 처해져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정탐꾼이 끝나고 나서 그 모압의 땅을 지나갈 때 모압의 신들에게 제사하면서 그 제사한 음식을 먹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전염병으로 그들을 다스리시고요. 그때 이제 비느하스는 아론의 손자입니다. 이제 홉니와 비느하스 할 때 그 비느하스가 아니고 아론의 손자인 비느하스가 저 미디안 여인과 음행하는 이스라엘 자손을 창으로 찔러서 죽여버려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보기에는 살인인 것 같잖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의롭다고 하십니다. 지금 우리가 사람들 보기에 좋은 말, 좋은 행동 이런 게 좋은 게 아니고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행동을 하는 것이 맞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창으로 찔러 죽인 저 비느하스가 의롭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들의 전염병을 그쳐주십니다. 그리고 나서는 요거는 그 앞에 있었던 일입니다. 뒤에 이제 이 광야에서 바위를 친 게 두 번 있었죠. 여기서 이제 물을 달라고 막 이렇게 원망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이 재난이 어디로 가냐면 그들이 원망한 것이 결국에는 모세에게 영향을 끼쳐가지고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해요. 그들이 하도 찡찡거리면서 왜 이거 안 되냐, 왜 저거 안 되냐 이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저 바위를 지시해서 물을 주도록 해라라고 하셨는데 모세가 화가 나고 지팡이로 바위를 쾅쾅 찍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물이 나오기는 해요. 그런데 그의 행위를 통하여서 결국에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십니다. 그리고 이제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모세는 들어가지 못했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 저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들의 가나안 일곱 족속을 진멸하라고 말씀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을 다 죽이지 못해요. 왜냐하면 마음에 불신앙이 차가지고 그들은 철기 문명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들과 싸워서 이기겠습니까? 하면서 결국에는 싸우기를 포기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진멸시키지 못하고 그들과 함께해요. 그러니까 거룩한 혈통, 거룩이 무엇입니까? 구별됐다라는 거예요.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거룩한 혈통이 섞여가지고 이제는 그들의 문화를 받아들이고 그 문화를 통하여서 우상 문화가 함께 침투하고, 그럴 때 우상의 문화에 따라서 이스라엘의 왕인 아하스 왕이 저 몰렉에게 자기의 자녀를 바칠 정도로 그런 우상신을 섬기는 문화가 지금 이스라엘에 만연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어린 자식의 그 무죄한, 무고한 그 어린 생명의 피값으로 결국에는 그들이 더러워집니다. 그 더러운 것이 어떻게 되냐면 영적인 음탕함. 오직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정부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이제 남편 신랑이에요. 근데 하나님만 사랑해야 되는 우리가 하나님 외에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여러 신들을 다 사랑하는 영적인 음탕함. 그리고 육체적으로도 그 이방신을 섬기는 자들은 육신적으로도 음란의 행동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 음탕함으로 더러워졌다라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자기의 백성 이스라엘을 미워하셔가지고 결국에는 저 이방 나라에게 계속해서 고난당하게 하시죠. 미디안, 블레셋, 모압, 암몬 등등 주변에 있는 강대국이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치고 그런 것들이 계속해서 이제 반복되니까 완전 비참하게 그들에게 굴종하고 복종하게 되는 그런 처지에 빠지게 됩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계속해서 용서하세요. 죄를 짓고 그것을 회개했을 때 구원하시고, 하지만 또다시 타락하고 죄를 짓는 반복되는 문제들 때문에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구하고 구하셨지만, 그래서 사랑하셔가지고 살려주셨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내가 너희와 약속했기 때문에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겠다 하셨지만 결국에는 저 포로 생활을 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었죠. 그러니까 그 포로 생활을 통하여서 그들이 연단되어지고 깨닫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끝까지 지키고 보호하셨어요. 이 사랑이 얼마나 큽니까? 정말 이 자녀가 맨날 맨날 말을 안 들어요. 아무리 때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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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안 들어요. 그럴 때 그렇다고 해서 절연해 버릴 겁니까? 너 내 자식 아니야 해버릴 겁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사랑해주고 기다려주고 기도해주고 도와주고 하면서 이 아이가 제대로 깨닫기를 바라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도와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이제 흩어져 있는 우리가 각자 나라의 포로로 끌려가서 있는 우리가 다시 이 이스라엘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회복하게 하실 것입니다. 라고 감사하며 찬양하는 그런 시였습니다. 네, 오늘 내용이 조금 긴데요. 내용에 말하고자 하는 것은 굉장히 일관됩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저버리면 결국에는 그것에 대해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 징계가 있어요. 하지만 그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새롭게 깨닫기 원하시고 새롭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변화시키셔서 다시 한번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하기 원하시는 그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징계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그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이 돌아서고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를 살리신 것을 보고 모든 이방 나라 이방 민족들이 그 하나님을 영광 돌리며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정말 회복되고 잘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학교, 직장, 가정, 우리 주변의 모든 현장에 있는 이들이 정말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사실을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의 모델, 증인의 모습을 통하여서 이 전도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 기도, 전도 우리 붙잡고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떠나서 내 멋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서는 결국에는 저 심판 가운데 징계 가운데 우리가 다 죽어야 함을 하나님 우리에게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건지시고 구원하셔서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저 구원의 때를 기다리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리오니 아버지 우리를 통하여서 증인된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 모든 나라 모든 열방 저 불신자들이 이방 민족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고 느끼고 깨닫고 정말 그들에게 내가 만난 그리스도 내 안에 살아계시는 그 하나님의 성령을 우리가 증거할 수 있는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를 통하여서 더욱더 많은 영혼들이 살아나는 일들이 일어나기 원합니다. 아버지 특별히 정말로 이번에 우리 시험 보는 우리 고3 렘넌트들을 통하여서 우리 학생들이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이 곧 전도임을 깨닫고 우리의 학업이 정말 하나님 나라의 일에 쓰임받는 귀한 전도자로서 우리가 세워지는 일임을 하나님 우리 모든 학생들이 깨닫는 시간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직장인들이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고 돈 버는 것이 정말 나의 먹고 살기 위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정말 그 모든 재정이 빛의 경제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모든 가정과 삶과 그 현장 가운데 나와 동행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절실히 체험하고 증인되는 우리 모든 새생명교회 유라잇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도 함께 성경 읽기 하게 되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 속에 거하면 말씀으로 반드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네, 우리 내일 또 함께 만나서 성경 읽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